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예, 말씀 되새기면서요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내가 이와 같이 이같이 행하여 내가 이같이 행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음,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으로 부르셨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복으로 부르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에 대한 비전을 주십니다. 어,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어, 아브라함은 자식, 자식이 없었었거든요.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에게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면서 한번 셀 수 있나 보라고. 네 자식이, 네 너의 자손들이 이렇게 많아질 거라고 자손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오 년이 지난 뒤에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가 되었을 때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낳게 됩니다. 그냥 우리가 자식이 태어나도 그 자식이 너무나도 귀하고 정말 소중한 것이, 소중한 것이 자식인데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백 살에 자식을 낳았습니다. 정말 정말 자기 생명보다도 더 귀할 정도로 소중한 자식이었겠죠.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번성에 대한 비전을 받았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에 대해서 정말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아마 최고의 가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이 이삭을 통해서 너는 번성을 이루게 될 거라고. 다른 씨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삭을 통해서 너는 번성을 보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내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라. 아멘. 이삭을 통해서야, 다른 누구가 아니라 이삭을 통해서 반드시 너는 번성하게 될 거야. 이삭을 통해서 난 자라야 내 네 자손이야, 네 너의 씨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죠. 하나님은 아주 분명하게 이삭에 대해서 번성을 이루게 될 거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이죠. 방금 읽었던 이 부분이 이십일 장이고 오늘 본문 이십이 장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이십이 장의 내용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내용입니다. 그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보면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번제라고 하는 것은 동물을 죽여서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의 모습인데요. 그런, 그런 형태로 네 아들을 죽여서 불에 태워서 번제로 드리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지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그 다음날 일찍 아침 일찍 일어나서 번제에 쓸 나무를 나귀에 싣고 두 종과 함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게 됩니다. 출발한 지 한 삼 일 정도 되었는데 이제 모리아 땅이 가까워지니까 아브라함이 종들과 나귀는 그 자리에 잠깐 기다리라고 하고 아들 이삭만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 말씀이죠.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나귀는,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아브라함은 이제 이삭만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지요. 그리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이삭을 결, 결박합니다. 이삭을 묶고 그 다음에 나무 제단 위에 눕힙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칼로 자기 아들 이삭을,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그 아들 이삭을 찔러서 죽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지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찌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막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수풀에 걸려있는 그 숫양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게 되지요. 어, 오늘 그러고 나서 이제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 방금 읽었던 본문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인데요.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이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 번 더 번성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약속을 하시는 말씀이지요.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너는 번성할 것이라고. 번성할 뿐만 아니라 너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통치, 원수의, 원수의 나라를 너의 씨가 통치하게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지요. 그러면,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나님의 비전이 자신의 삶 가운데에 실제가 될 수 있도록 했을까? 무엇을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열심히 기도만 했습니까? 하나님 번성하게 해주세요. 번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번성을 약속해 주셨잖아요. 번성하게 해주세요. 번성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만 했습니까? 아니죠. 아니면 아브라함이 열심히 성경, 성경 공부했습니까? 아니면 착한 일 많이 하고 뭐 봉사도 많이 하고 헌신도 많이 했습니까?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봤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방금 읽은 부분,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같이 행했기 때문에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랬으니까 넌 복 받는 거야. 중요한 게 뭐예요? 아브라함은 이같이 행했다는 거예요. 이같이. 그럼 어떻게 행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독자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이삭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너의 씨로 너는 번성하게 될 거야. 이삭을 통해서 번성하게 될 거야. 이 말씀 붙잡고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을 믿었으니까 아무런 의심 없이 이삭을 정말로 찌르려고 했던 것이지. 약속을 믿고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께 희생으로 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께 희생을 드릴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가, 번제로 드리러 가는 것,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예배하러 간다라고 표현해요. 아까 전에 읽었던 말씀인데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 말씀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뭐하고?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뭐 한다고 표현해요? 예배한다고. 하나님께 희생하는 것을 뭐라고 표현해요? 예배한다 라고 표현하는, 표현하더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예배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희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주일날 의자에 앉아서 예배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주일날 교회에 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설교 듣는 것이 이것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희생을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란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희생이 있어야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내, 그렇다고 한다면 내 삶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희생을 드리는 것, 나의 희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적 예배라는 이야기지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매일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향해 희생을 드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매일의 삶이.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모든 성도님들께 한번 여쭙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무슨 희생을 드리고 계십니까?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살아갈 때에 생활 속에서 무슨 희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계십니까? 내가 정말 가장 사랑하는 것, 그 사랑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 포기하고 계십니까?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아, 평소에 나는요, 아, 기도 많이 해요. 어, 성경도 많이 봐요. 아, 큐티도 하고요. 어, 헌금도 하는데요. 아, 그런데요. 그런데 기도하고 성경하고 성경 보고 큐티하는 것은 사실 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들이잖아요. 기도하는 것도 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경 보고 큐티하는 것도 자기 만족을 위해, 심지어 헌금하는 것도 자기 만족을 위해서 헌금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희생이 될 수는 없겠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뭐가 희생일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 요구를 이루기 위해서 내 삶이 손해보는 것, 내 생활이 바뀌어지는 것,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내가 좀 힘들지만 사람을, 그 사람을 관계하고 만나는 것, 사람들로부터 더 많은 거절을 당하는 것, 그러나 거절을 당하더라도 또 그 사람 만나는 것, 배신을 당하더라도 그 사람 앞에 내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진다 할지라도, 내 자존심이 완전히 깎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를 완전히 포기할 수 있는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게 바로 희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오늘 일천 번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 제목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올려드렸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생각에, 우리 생각으로 어, 내가 기도했으니까 뭐 어떻게 되겠지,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건 그냥 종교예요. 다른 종교들도 다 하고 있잖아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빌었으니까 어떻게 되겠지. 절을 해요. 절을 열심히 했으니까 뭐 어떻게 되겠지. 그렇다고 한다면 그건 종교예요. 다른 종교들도 다 그렇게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지. 근데 여러분들께 매번 말, 말씀드립니다만 우린 종교가 아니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린 종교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응답이, 응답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런 삶을, 희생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린 그것을 경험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가 되는 것, 응답이 실제가 되는 것을 경험하셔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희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 희생이. 편안하고 익숙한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지 말고 이제 하나님께 나의 삶의 영역을 희생으로 한번 드릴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비전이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의 실제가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올려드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은 반드시 실제적인 응답의 역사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렇게 만들어 보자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희생으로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의 희생이 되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다른 게 아닙니다. 다시 한 번 더 시작해 보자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이 일천 번째 예배로 그냥 우리끼리 잔치하고 즐기고 기뻐하고 끝, 그렇게 만들지 말고 이 일천 번째 예배를 통해서 한번 우리의 삶의 응답의 역사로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 다시 한번 한번 시작해 보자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그동안 우리가 가져왔던 어떤 지금까지의 종교적인 습관, 어쩌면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내 안의 어떤 두려움들, 사람들 앞에 서지 못하는 그 연약함, 여전히 바뀌지 못하는, 바뀌지 않고 있는 나의 생활의 습관과 어떤 틀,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자고요. 내가 붙들고 살아왔던 그 생활의 그 가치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자고요. 그걸 한번 깨보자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그 희생을 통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